자, 함수 fx 절대값이 있습니다. 절대값이 전체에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위로 끌어올리면 되겠다. 자, 그래프와 직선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날 때 함수 그래프 fx 그래프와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식을 바로 바르게 적은 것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그래프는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, 자, 인수분해는 안 된다, 맞지? 인수분해는 안 되는데 판별식을 순간 써보세요. 판별식 쓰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기는 해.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양수가 나오기 때문에. 그리고 두 근의 곱이 음수가 나왔기 때문에 한 근은 양수, 한 근은 음수입니다. 됐지? 그래서 아무튼 개형을 그냥 그리는 겁니다. 그래서 선생님 방금 이렇게 설명하는 게 뭐 문제 푸는데 별 필요 없을 수도 있어. 그래도 최대한 이걸 보고 순간적으로 그릴 때 최대한 정확하게 됐지? 판별식이 0보다 크다는 거 진짜 거의 한 1초 만에 생각해야 되고, 이차 함수는 무조건 보자마자 습관적으로 판별식 써야 돼. 그래서 아, 두 근을 갖겠네. 그 다음에 얘가 또 눈에 보여야 된다고. 얘가 두 근의 곱이잖아. 곱이 음수가 나왔다는 것은 한 근이 음수고 한 근은 양수가 돼야 된다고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축은 어디다? 1이다. 자, 이렇게 생겼는데 그러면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얘를 뒤집어 올려야 된다. 그래서 절대값 그래프는 이렇게 뒤집어 올린 그래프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중요한 게 이 점이 중요해졌네. 이 점은 꼭지점입니다. 꼭지점. 꼭지점 구할 때 이런 상태에서 있잖아. 여러분들 뭐 이게 연습이 돼 있는 사람들도 있고 아닌 사람들도 있는데, 여기에서 이제 꼭지점 구하라고 하면 이렇게 많이들 구하잖아. x 마이너스 그 다음에 2x 반의 제곱 1, 그 다음 빼기 1, 그 다음 빼기 1. 맞지? 그래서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. 그래서 이 꼭지점의 좌표가 1, 마이너스 2다. 잘 봐. 아, 이렇게 한 게 맞아. 그런데 얘 되게 쉬워. 여기에 있으면 얘 반이 얘가 1일 때는 얘 반이 무조건 여기가 뭐가 된다? 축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1이잖아. 그러면 꼭지점 찾으려면 1 대입하면 되잖아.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된다. 이거 거의 머리셈으로도 가능하거든. 알겠나? 굳이 이렇게 완벽하게 안 바꿔도 돼. 그래서 아, 축이 1이네. 그럼 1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꼭지점이 되겠다. 그럼 1 대입하면 뭐가 된다? 마이너스 2. 뒤집어 올렸다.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1,2가 될 겁니다. 자, 그래프와 직선 y는 a. 얘는 뭐가 된다? 이 그래프는 지금 x축의 평행 그래프인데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대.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려면 여기에 꼭지점 여기를 딱 지날 수밖에 없겠네. 그러고 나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이 식을 표현을 하라고 했다. 뭐 구하라는 것까지는 아니고, 그러면 이차함수 적분에서는 항상 대칭성을 봐야 돼. 그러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여기는 모르지만 이 값을 알아야 되겠네. 이 값은 이 그래프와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과 그 다음에 여기가 1,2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1,2가 되는 2와 같아지는 점을 찾으면 되고, x제곱 마이너스 2x 넘어가면 마이너스 3은 0이 되고 x 마이너스 3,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이 돼서 얘와 얘가 만나는 점들은 나온다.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고 여기가 3이 됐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넓이 구해야 된다. 이 넓이. 자, 이 넓이 구해야 되는데, 자, 이 넓이를 지금 구하려고 하면 얘 구하고 얘 구해서 두 배 하면 됩니다. 그러면 integral 1에서 3까지 적분을 해서 두 배 하면 되는데, 위의 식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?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야 되지, 맞지? 됐습니까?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지금 빼야 되는데, 여기 위의 식은 얼마다? 위의 식은 2야. 그 다음에 아래 식은 얘는 잘 봐. 여기에서 여기는 fx가 아니고 여기는 fx가 맞지? 됐나? 여기에서는 지금 fx라고 하면 되고 두 개를 나눠야 돼. 됐지? 그러면 여기에서는 지금 2에서 fx에 그냥 fx라고 하면 되지. 왜냐면 fx 자체에 지금 절대값이 있잖아. 선생님 순간 착각했는데 따로따로 안 구해도 된다. 왜냐면 실제 문제 풀 때는 이 식과 이 식을 달리 적어줘야 됩니다. 얘는 절대값 그냥 쏙 나온 그래프고, 얘는 안에 식에 마이너스를 붙인 그래프인데 실제 구할 때는 그래도 되는데, 여기에서는 뭐냐면 이 그래프 여기서 여기까지 자체가 fx인 거잖아. Fx 자체에 지금 절대값이 있잖아. 맞지? 그러면 신경 안 써도 되겠네. 여기에서 이 그래프 fx를 빼면 된다. 그래서 fx를 그냥 빼면 되겠다. 그러면 답은 1에서 3까지 이 fx 3번이 될 겁니다.